자, 그럼 이제 극동대학교예요.
네.
여기 그러니까 이거 항상 나오는 질문인데 모든 학교들? 그쵸, 꽤 많은 학교들이 나오는 질문이니까 역시나 이제 이거를 뺄까 하다가 사실은 많이 나오는 질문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넣은 게 뭐냐면 고3이야?
네. 네. <laughs> 또 나왔어.
<laughs> 재수? 이렇게 물어보시는 교수님들이 또 계셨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명지전문대 이야기할 때 다뤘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꼭 한번 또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학교 쓴 이유가 뭐야? 이거 선생님 대체 왜 물어보시는 겁니까?
어이.
아니, 좋아서요. 좋아해서요. 극동대학교 좋은 학교잖아요.
예, 진짜 좋은 학교죠.
너무너무 좋은 학교고 굉장히 그 학생들이 하는 공연에서도 파워풀한 에너지들이 많이 많이 느껴지고 너무너무 좋은 학교라서 그래서 가고 싶어요.
네. 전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아, 끝이에요, 이렇게?
네. 아니, 본인이 가고 싶어 하는 이유를 이야기하면 되죠. 근데 이제 사실 <laughs> 이 질문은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혹은 난감해하는 이제 이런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좋은 학교라서요. 좋은 학교라서요. 극동대학교 마음에 들어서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정말 진심으로 가고 싶은 학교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사실 어렵지 않죠.
그쵸.
근데 이제 그렇지는 않을 때 이제 학생들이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학교를 우리가 뭔가 지원을 하게 될 때 이 학교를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정말로 근데 그 선생님 너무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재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막 학교 지금 뭐 수시 예를 들어서 수시면은 막 6개 막 다 채워서 쓰지 않는 사람들도 많고 진짜 본인이 쓰고 싶은 학교만 딱 쓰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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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잖아요. 그래서 그 학교를 쓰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무언가 어떤 명분이 존재를 하는데 이제 6개는 뭔가 다 쓰고 싶긴 하고 아, 극동대를 쓸까 말까 그렇게 해서 그래 써보자 라고 했을 땐 사실 무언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동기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극동대를 지원을 하게 됐는지, 극동대학교의 어떤 공연을 내가 뭐 알고 있다라고 하던지 뭐 그런 식으로라도 무언가 이야기를 해서 극동대에 지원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그냥 마음에 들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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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극동대 좋아서 왜 6개 쓰고 싶은데 극동대 하나 넣고 싶었어 왜? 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우리 마음이긴 하지만 교수님들이 질문하는 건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제가 이번에 어떤 학생을 보고 느낀 건데 작년에 요런, 그러니까 고3 때 요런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굉장히 말을 하지 못했던 그런 친구들이 이제 재입시를 하면서는 이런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잘 대처하고 이제 이런 모습들을 제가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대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혹여 내가 하나 남는데 내가 쓰고 싶은 학교도 이제 다 썼어. 근데 이거 하나가 이제 안 채워져. 그래가지고 이걸로 채우지 뭐 해서 만약에 어떤 학교를 채웠다 할지라도 이 다른 수많은 학교들 중에서 이 학교를 로 채워야겠다라고 한 본인만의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그냥 질문이 어렵다고 해서 꼭 가고 싶은 학교 아닌데 이렇게 물어보면 어떡하지 하는 그냥 그런 염려에 휩싸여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대답해, 여기서 고민을 끝내지 말고 분명히 그 많은 학교들 중에서 내가 이 학교를 그래도 하나 선택한 본인의 어떠한 이유라도 한 가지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하나를 이렇게 딱 끄집어내서 그거를 만약에 내가 교수님이라면 혹은 내가 정말 이 학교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요런 대답을 어떻게 잘 해주면 참 이 학생한테 더 관심이 가겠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내가 잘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나라면 요런 말을 들으면 참 여러 가지로 관심이 많이 생기겠다. 저 어떤 사람에게 그런 말들로 이렇게 잘 정리를 해보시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많았잖아요, 사실. 이 학교들이 이름을 이제 막 극동이나 가천대학교 너무너무 좋은 학교고 너무 이제 유명한 학교들이 됐지만 그전에는 이제 우리 학교 어떻게 알게 됐어? 라는 <laughs> 질문도 나오기도 했었기 때문에 지금 유라 배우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거기에 대한 의도성을 파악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도 방금 저처럼 좋아서 <laughs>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고 교수님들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실까에 대한 걸로 접근을 하셔서 여러분들만의 답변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이제 세 번째는 이 학생이 극동대 시험을 볼 때 연기할 때 소품으로 꽃을 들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꽃은 왜 들고 있는 거야? 라는 질문을 교수님들이 하셨습니다.
네. 저 꽃에 대한 의미를, 저 사용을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의 아이디어로, 그러니까 인물에 대한 본인의 아이디어로 본인이 이제 집어넣게 되었는지, 아니면 혹은 선생님의 아이디어였어도 그 아이디어를 본인이 충분히 잘 이해해서 본인만의 해석으로 연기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laughs> 선생님이 아, 야, 꽃 들어, 손에 쥐어, 이거 이때 이렇게 써, 이렇게 한 대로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게 궁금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답변을 이제 학생이 딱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 답변을 딱 듣기 시작하면은 <laughs> 이거는 누가 시켜서 들라고 한 건지 내가 진짜 원해서 들게 된 건지 혹은 어쩌면 선생님이 그냥 주문을 했는데 정말로 그거를 본인이 그 마음속 딱 몸속으로 체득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자기화 시켜서 이야기를 하는 건지 뭐 그런 것들이 답변을 들어보면 딱 티가 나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꽃을 지금 소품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런 종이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소품으로 사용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어떤 게 있냐면은, 제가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그럼요.
다 아시는 건가요?
어떤 게 있나요?
<laughs> 제가 19용가요?
아, 왜? 19유가 누구?
죄송합니다. 소품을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소품 뒤로 여러분들이 숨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교수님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어.
그거 왜 들고 있냐? 뭐 땜시?
어.
내가 봤을 때 하등 쓰잘데기 없는 것 같은데 그거 뭐 더러 들고 있는 거요?
어. 음.
그거 내려놓고 너 연기할 수 없는 거야? 나는 지금 너에 대한 모든 것을 본질 못했다.
음.
네가 그 소품 뒤로 하도 숨어서.
음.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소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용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검토를 해보셔야 되는 게, 과연 이 캐릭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 소품을 과연 사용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꼭 설득력을 본인 스스로 가지실 수가 있다면 사용하셔도 되죠. 근데 이거를 사용했을 때 내가 이 대사할 때 좀 편해, 이거는 설득력이 아니죠.
음. 음.
저희 기준에서는 또 그런 거는 설득력이 될 수 있지 않기 때문에 꼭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질문은요, 노래 한번 해봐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어. 글쎄요. 아, 근데 이것도 역시 그 현장에 있지 않는 이상 의도를, 아, 이래서 시킨 거네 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그냥 하자면, 정말 이제 연기를 보여주고 특기를 뭐 춤으로 했는데, 긍정적인 상황은, 연기도 괜찮고 춤도 괜찮네? 굉장히 관심이 가네? 그래서 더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볼까? 해서 노래를 시키는 경우 너무 좋죠. 이런 경우에. 그런데 연기를 했는데 뭔가 아쉬워. 춤을 특기라고 쳤는데 얘가 이걸 왜 특기로 가져왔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 혹시 자신의 특기를 좀 이렇게 잘못 파악하고 있나, 그래서 혹시 노래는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기회를 한번 더 주는 경우, 네, 그렇게 이제 아주 뭐 아니면 도의 그런 해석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질문이 아닌가 싶어요. 참 어렵네요, 이건.
그래서 이제 이 질문을 딱 받았을 때 무조건 청신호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후에 모르겠어요, 라이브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어떤 대학교에서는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 <laughs> 대학교에서는 노래 말고 다른 특기를 보여줬는데 노래 한번 해봐라 라고 이야기가 들어오면 청신호라고 우린 딱 받아들이잖아요.
음. 네. 네. 음.
근데 노래 불렀는데 떨어졌어. 그럴 때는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이 경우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연기에서도 이 학생이 약간 우리를 뭔가 충족시켜주지 못했고 무용도 마찬가지였어.
음. 음.
그래서 노래를 주문했고, 아 그렇구나 해서 이제 안 좋은 결과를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반대의 경우도 있죠.
음. 음.
뭔가 연기를 했는데 좋아, 특기 봤는데 좋아.
음. 어. <laughs>
무용을 특기로 하게 된 다음에는 이제 뭔가 숨이 헐떡헐떡거리잖아요.
음.
우리 모두 다.
네.
그때 바로 노래를 시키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이런저런 질의응답을 하면서 이 학생이 마음에 들어.
네.
너무 너무 네가 좋아. <laughs> 네가 너무 좋아.
<laughs> 아, 행복해. 말만 들어도 너무 행복해.
<laughs> 이런 컨디션을 가지고 이제 노래 한번 해볼래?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노래를 딱 부르면은 또 굉장히 그건 엄청나게 좋은 청신호죠.
네, 그쵸.
예, 이건 사실 그런 기운들은 앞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 학생들이 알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 아니면 도, 예, 도일 수, 백도일 수도 있고 정말 모 해가지고 게임에 이길 수도 있는 그런 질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죠. 주특기를 정말 여러분들이 노래나 무용 중에 선택을 하셨다면 제 생각은 변하질 않아요. 주특기에 대해서 정말로 힘을 완벽하게 실어주셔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부특기를 완전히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문이 들어왔을 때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작품 한 가지 정도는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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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잖아요.
너무 많죠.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서 너무 아쉬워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 내 특기가 아니라고 해서 이거를 완전히 손 놓고 있게 되면 참 나중에 가서 아쉬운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잘 아껴서 잘 사용해서 이제 이런 자신의 메인 특기가 아닌 것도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오늘 이거 보니까 제가 대학교 Q&A 특집이 아니라 달고나 특집이거든요. 지금 봤을 때 핵탄두 하나 터트리죠. 몰라, 나 이거 모르겠어.
<laughs> 핵탄두 뭐.
서울예대 서면 믿지 말라고 몇 번 말해. <laughs> 노래 시킨다고. 다른 거 시킨단 말이야. 시킨다고 하라고.
이거 어디서 들리는?
그거 서면에 없는데라는 거에 대해서 속지 마. 서면 믿지 마.
어디서 들리는?
가서 시킨다고.
어디서 막 달고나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유, 저 화장실 잠깐만.
어디 갔다 오셨어요?
화장실 잠깐. 죄송합니다.
혹시 이상한 소리 못 들으셨어요?
못 들었어요.
막 달고나가 날아오는 소리.
다섯 번째 질문은 정리를 좀 해놨는데 이거 말씀드리면 나이가 이제 꽤 많은 사람에게는 이때 동안 뭐 했는지 개인적인 질문들을 꽤 많이 하고 마지막에 이제 학교에 적응할 수 있겠는지를 물어봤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거 진짜 되게 조금이라도 이제 N수생들, 재수나 삼수 하는 친구들한테는 많이 묻지는 않는 질문이긴 한데, 이제 저희가 가르쳤던 친구들 중에서 29 혹은 28, 한 26부터?
그죠?
그때부터는 이제 요런 질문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치, 이제 나이가 이제 조금 20대 중후반으로 접어드시는 분들이 조금 한 번쯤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다 그러신 건 절대 아니지만 이제 간혹 가다가 학교에 시험을 딱 보러 갔는데 이 얼마나 나이가 어립니까 학생들이. 선배들인데 너무 내가 봤을 때 너무 애기야. 나는 뭐 사회생활을 했다 오실 수도 있고.
군대를 갔다 왔을 수도 있고.
그럼요. 그래서 진짜 내가 딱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내 선배구나.
네.
너무너무 어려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요?
네.
네.
예, 조금 뭔가 좀 이렇게 약간 조금 릴렉스한 상태로 가서 교수님들 앞에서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시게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랬을 때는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내가 어떻게 교수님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서 대답을 하셔야 되고, 거기에 대한 태도들도 마찬가지로 교수님들이 나를 보고 있을 때 얘는 25, 뭐 혹은 20대 중반, 20대 후반, 뭐 10대, 뭐 10대, 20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학생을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래도 19보다는 뭐 10살이 많으니까 8살이 많으니까 저 정도의 세월이 흐르면은 몸의 텐션이 저 정도 풀어지면서 허리가 45도 정도로 이렇게 슬쩍 구부러지면서 이거 없잖아 사실.
그쵸, 맞아.
그래서 교수님들 앞에서 어떤 태도들 같은 것들은 분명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죄송해요. 너무 약간 꼰대 같은 이야기를 했지만 어쩔 수 없어. 나는 괜찮아. 나는 봤을 때 괜찮아. 나이가 꽤 있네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안 그러는 어떻게. 어쨌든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해서 정말 이 나이가 많은데 나이가 조금 있는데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제가 만약에 스물 한 여섯, 일곱인데 아예 안 해본 거를 도전한다? 혹은 내가 계속 도전했는데 잘 안 됐던 거를 계속 해나간다? 이러기는 만약에 저라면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된 이유가 뭔지 그냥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 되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의 그럴 때에는 본인의 이야기를 구구절절 하는 건데 사실 학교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고, 본인의 이런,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명심해 두고 그 이야기를 본인의 아주 솔직한 이야기 아주 간략하게 잘 정리해 놓는 것도 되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기 진짜 얘기. 여섯 번째 질문은 연기 얼마나 배웠어? 라는 질문이네요. 이 질문은 왜 하시는 걸까요?
연기를 배우는 어떤 기간 같은 거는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어떤 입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예고가 아닌 이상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일 수도 있고, 예고를 준비했었던 학생들은 보통 이제 예고에서 계속해서 준비를 하시고, 엘리트 코스 밟으셔서 잘 아시잖아요.
네. 그쵸.
예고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근데 이제 구분이 될 수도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나 보일 수도 있겠다는 지점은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공연을 올려보니까 그러니까 무대라는 곳이 굉장히 무섭잖아요. 무대는 무섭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무대에 몇 번이라도 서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아, 약간 차이가 나네. 그냥 서 있는 것이 이제 거기서 그런 차이가 발생하는 건 아닐까.
저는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 무언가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면은, 연기를 만약에 제가 뭐 1년을 배웠습니다.
네. 네.
혹은 2년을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가능성을 체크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친구가 굉장히 연기를 교수님들이 또 보셨을 때 우리를 설득시키다니, 나 너한테 너의 연기에 흠뻑 젖었고 설득당했다 라는 생각이 딱 들기 시작했을 때 연기 얼마나 배웠니? 저 연기 연극영화과에 생각이 잘 많이 없었어가지고 3주 배웠습니다. 이러면 헐, 얜 뽑아야 돼.
천재인가?
어머 어머, 얜 뽑아야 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뭐 부정적인 뭐 의사 표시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laughs> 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가능성을 체크하는 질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어서 질문이 들어가면 뭐 내가 만약에 재수를 준비했다라고 한다면 재수는 얼마나 준비했어? 1년? 뭐 6개월? 이런 식으로도 질문이 나타나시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가능성을 체크하는 정도로 질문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질문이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근데 이런 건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어쨌든 그냥 저의 해석인 것일 뿐이지 이걸로 인해서 우리의 가능성이 1년 안에 내가 뭔가 바뀌고 6개월 만에 뭐가 바뀌고 뭐 이런 게 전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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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어쩔 수 없는 포지션은 전 교수님들 편이 아니에요. <laughs> 절대 아니에요.
<laughs> 누구 편이에요?
난 어느 학원 편도 아니야. 몰라, 나는. 나 우리 구독자 편이야.
그럼요.
유튜버 다 됐네. <laughs> 어쨌든 근데 정말 진심으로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귀 기울여 주시니까 조심스럽게 또 저희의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가능성을 체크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진짜 그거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연기가 뭐 갑자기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갑자기라고 하는 건 누군가에게 1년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2년일 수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평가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누군가 앞에서 나를 평가받게 되는 위치에 딱 있고 누군가가 나를 평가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평가하는 사람들의 기준이 될 수는 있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인정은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시 얘기하지만 난 누구 편도 아니야. 독재자라고.
독재자요?
네. 극동대학교 계속해서 말씀드려보면은 질문 진짜 많이 나와요. 그죠?
네, 네.
13개에서 뭐 한 16개 혹은 그 이상의 질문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많은 질문이 질문수가 많다라고 해서 합격의 기준이 아니더라.
그러니까요.
네.
이런 게 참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친구들이 이제 시험 보고 오는 것들을 이제 듣고, 근데 그거에 따른 이제 결과를 보면서, 이게 꼭 많은 질문을 한다고 해서 합격이 된다는 그런 사인은 아니구나라는 거를 저도 이제 배우게 된 것 같아요.
20분 동안 시험 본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20분을 시험을 봤어요.
한 진짜 얼마나 기대를 하겠어요, 본인은 그러면. 네.
그러니까 서면 믿지 말라고 몇 번 말해 이거. <laughs> 몇 번.
자꾸 <laughs> 이분은 어디 가시고 달고나가 달라.
서면 믿지 마세요. 와, 이거 뭐 숲에 가서 소리 지르고 싶.
아니, 어디 갔다 오셨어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요즘에 목이 계속 잠.
아, 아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극 달고나 하나 가죠.
네.
저 오늘 이빨 다 썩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기분 좋아.
어.
아, 근데 또 이거 있어요. 이 질문 합격했던 사람들이 받았었던 질문들을 저희가, 전 사실 이거 얘기하면서도 이런 거 사실 진짜 구독자님들한테 별로 우리 학생분들한테 도움 크게 안 될 텐데 별로 그다지 그냥 이 합격했던 사람들이 받았던 질문은 이거래요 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 자체가 별로 크게 도움 안 돼요.
음. 음. 뭐 어떤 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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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냥 궁금하니까, 그냥 궁금할 수는 있으니까.
그쵸. 아, 근데 뭐 이런, 그리고 이 질문 받았다고 해서 뭐 다 합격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그쵸. 두 개만 말씀드려보죠. 두 개만.
네.
첫 번째가 우리 학교 왜 지원했어? 두 번째가 다른 학교 어디 썼어?
어, 어, 어.
다른 학교요? 극동대 말고 저는 쓰지 않았습니다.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거 안 돼요, 진짜.
그쵸.
절대 안 돼요. 다 알아.
다 알죠.
그런 것도 있잖아요. 정말 이 학생이 마음에 들고 너무너무 이제 알잖아.
음,
다 보면은.
음.
어디 썼어? 이러면 아, 예, 저 뭐 어디 어디 썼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너 여기랑 여기랑 여기 붙으면은 우리 학교 올 거야? 라고 얘기한다면은 뭐 그런 것도 있다라고.
네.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뭔가 그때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라고 명확하게 답을 내리지 않는 이유는 너무 긍정적인 <laughs> 질문이에요.
네. <laughs> 네네네네.
넘어가죠 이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극동대학교 그럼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